밥 먹었나? 야야, 밥뭇나! 아이고, 소리 질렀디. 인자 막 허구진디. 아이고야, 밥 먹으러 가자.
오늘 뭐 드시고 싶으세요?
네?
네.
먹고 싶은 거
네네.
사줄라고?
아니, 뭐, 얘기나 해보세요.
비싼 거 얘기해도 되나?
아니, 얘기, 네네네.
어세 그 아들이야 고기 맛있는 거 있다 카대.
고기요?
어, 토마호크인가 그 빽빼고 들고 막 줘 뜯는 데 있지. 그다단 그 방망이 같은 거 이래 막 지 뜯어 먹는데, 근데 나는 좀 이가 좀 안 좋아가 그런 걸 좀 썰어 먹어야 되는데 그거를 또 썰면 또 스테이크라 카대.
어, 아.
근데 니 스테이크 사줄 수 있나? 힘드나? 아이고, 맞다. 아이고, 내 지금 배가 고파 죽겠다. 이거 보니까 저 핵, 할드, 뭐 M자 딱인데 저거 치즈버거 하나 먹으면 안 되나? 아, 내가 원래 햄버거를 안 먹는데 오늘은 희한하게 햄버거가 먹고 싶네. 어?
근데 햄버거 먹고 끝낼까?
햄버거 먹고 끝내자고.
어.
야, 이발이 이거 이거 햄버거 한 삼십 개 먹었다. 어?
또, 밥 먹은 사람 또 찾아봅시다, 우리가.
어이야, 가자.
빨리 찾아서 빨리 먹을 수 있습니다.
아, 사람 찾아가 밥 먹나 오늘. 안녕하세요. 식사하셨는겨?
아, 또 여기 나오셨어요?
아이고, 예, 식사는 하셨는겨?
예.
오늘 추운데 이거 어쩐 일로 오셨는겨?
그냥 많이 걸으려고요.
아, 운동 삼아 나오셨구나.
텔레비 오시는 분 그분 맞네.
아이고, 텔레비 반
에스비에스인가? 에스비에스가 티비에스, T, 그분 맞는데.
에스비에스 아이시다. 티비에스 아니다.
아침에 그 노래 하시는 분 맞는데, 북 들고 이렇게 다니는 분 아니죠?
노래는 안 합니다. 북 들고. 아, 그거는 무슨 아재고?
그 아저씨 맞구만.
아이, 또 할머니.
그 아저씨 맞네.
아이, 기회아재 아이시다.
근데 그, 그, 걔는 어디 갔어요? 따라 걔.
누구?
따라 걔 같이 다니는 사람.
아, 가을은 저 딴 데 일 갑니다. 오늘. 어.
내 텔레비 그 재밌어 잘 봤는데.
고맙니다. 예, 알았니다. 예, 예, 예.
따라가세요, 하세요.
예, 예, 예. 그 오늘 만보 좀 넘게 채우세요.
예.
예, 예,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예. 근데 나는 기웅아재가 아니고, 나는 김민자 할매고, 기웅아재, 기웅아재. 같이 방송 한번 해보고 싶니다. 나도 좀 땡겨봐라. 어, 니만 먹고 살지 말고 같이 좀 먹고 살지. 이런 거 해도 되나? 어디, 어디 갈라고요? 야, 운동 좀 하려고.
운동 좀 하려고요. 네.
혹시 어디 괜찮은 데 있는겨?
저희
다리가 좀 안 좋아요.
무릎?
아니, 이제 허리 수술 요번에 한지 얼마 안 되고, 그래, 이제 천천히 운동하고 그래요.
아, 아, 어, 어. 그러면, 그래, 모래사장 밟고 이래 사뿐사뿐 걸어줘야 됩니다.
예. 예, 예.
아이고, 몸 관리 참 잘한다. 어이? 어. 오늘 이래 만나 너무 반갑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식사 꼭 하시고, 예.
예, 재밌게 봅니다, 이 프로요.
예, 예, 예. 항상 건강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안녕히
다음에 뵐게요. 예, 예. 아유, 나 고드름 따는 줄 알았지. 어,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겨?
어디 가는데 뭐 운동 갔다 보고 내려가는 거라. 아직 아직 아직면은 방방송에 저녁에 때 내 텔레비에 나오냐.
아, 운동 갔다. 아이고, 내 방송 보셨는겨? 예.
그리고 아니 텔레비를 보고 아니 봤지.
아, 텔레비도 잘 보시고.
어제도 어제도 나온 거 봤지.
어, 어제도.
아, 어제 보셨대요.
어, 내가 맨날 나오는가 봐.
네.
어?
예.
어르신은 여, 이 동네 사시는겨?
얘가 이거 방 토백이 아닙니까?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올라와서.
아, 포항 토백이신겨?
예, 일본에서 태어나가지고 사, 사십, 사십사 년생이라요, 나도.
아, 사사년생.
예.
그래가 이제 해방되고 오셨구나.
예, 예. 그, 나도 혼자 산 독금다.
아, 아, 그래요.
예, 십삼 년째 남다, 내가.
십삼 년째 사별하시고.
예, 그, 예.
아이고, 딱 그냥 뵈면은 막 어디 회장님 같으신데.
그리고,
어, 너무 보기 좋은데.
<laughs> 보기, 좀, 뭐, 내가 아주면 할머니가 더 보기 좋아야 되나, 텔레비 나오면.
예. 아이고, 내야 오늘 꾸미고 나아가 그렇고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오늘 할배가 밥 같이 먹으면 안 되나?
밥 드실, 밥, 밥.
할배 내가 오늘 점심 같이 드실래요?
아니, 아니, 아닌데. 나는 나가 먹는 성격이 아니다. 나 요, 그래, 매일 운동 저 등대 저 갔다가, 아, 와가지고 시간 돼가지고 열한 시 반 되면 집에 들어가야 된다.
예. 아, 아, 딱 시간 맞춰가 댁에서 식사하시는구나.
집에 들어가 밥을 먹습니다. 예, 예, 예. 그러기 때문에 이래 나오죠. 매일 나온다.
음.
아마 비가.
맞니다. 그래, 규칙적으로 사는 게 제일 건강하고 좋긴 합니다.
그리고 예, 저, 저, 어쨌든, 이런 만나 뵈고 내 저하고 다음이라도 한마디 하고 한다는 게 고맙습니다.
예.
내가 절대로 안 잊어본다. 내 텔레비는, 야, 내 그래, <laughs> 텔레비는 내가 일본 텔레비는 내 튼다, 내대.
아이고, 느낌이 좋았니다, 내가. 예. 예.
그, 그 틀면 할머니 나오는 거, 내, 자, 자주 보면 내 웃고 웃으면서 이래 가고 내 간다. <laughs> 예, 네, 오늘.
고맙니다. 예. 나도 어르신하고 오늘 이래 만났는데, 앞으로 어르신 생각 많이 날 것 같아요.
아니, 그래도 내 이쪽 오다 보면 할머니 왔더라고.
예.
그래가 내가 이야기한다. <laughs> 맞아.
아이고.
그래서, 어쨌든 직원들 의안가 이 할머니 좀 잘 해줘서. <laughs> 예.
알았어. 항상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어쨌든, 예, 예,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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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얘기 좀 할 수 있어요? 밥 먹었나? 뭐 먹는겨? 뭐 먹을라고? 여 포항 사람 이가? 어디 사람인겨?
아, 전라도 광주.
어, 멀리서 왔네.
아따, 멀리서 왔단께. 어이? 그, 저, 포항은 어쩐 일로 오셨는겨?
휴가 내서 놀러 왔어요.
휴가, 아, 군인이가.
네.
어, 어디 육군?
네.
해병 아이고, 육군. 그 식사는 뭐 하실라고?
저희 그 뭐 밀면
밀면 먹으려고.
밀면.
문도
아니다. 근데, 아, 이거 내가 얘기해줘야 되나?
왜요, 왜요?
밀면은. 아, 그래, 그럼 빨리 가야 될다.
네, 빨리. 시간이 금입니다, 지금은.
예. 자, 미안합니다.
어떻게 휴가는?
예, 하여튼, 나라 지켜줘가 고맙고, 덕분에 내가 이래, 어? 이래 카메라도 들고 다니고 할 수, 맞잖아.
아, 네, 맞아요.
아, 며칠 됐어요, 사귄 지?
사귄 지 얼마 됐노?
팔십 일 정도.
팔십 일.
네.
한참 뜨거울 때어.
고무신
고무신은 여기 있고, 고무신은 내가 신을 테니까 절대 거꾸로 신으면 안 된대. 에이. 자, 자, 요, 요거는, 자, 고무신 거꾸로 신는 게 안 신는 겨?
방송에다가 다
안 신어요.
끝까지 기다리나?
네.
워커 거꾸로 신나, 안 신나?
안 신습니다.
그러면 둘이 결혼하나?
네.
둘이 만약에 혼인하면 내한테 전화 와서 내 사회 봐줄게. 어, 광주에서 결혼할까, 이가?
네.
하게 되면 내 광주 갈게요.
어.
예.
아, 근데 저녁 며칠 남았어요?
데이트 하셔. 야야, 팔십 일.
사백 일 정도.
아, 사백 일밖에 안 남았어요?
삼,
아.
이거는, 여 바닷물에 넣어볼까? 어?
아니, 아니, 금방 간다.
뭘 금방 이 안에 하루가 일 년이다. 이거 봐라, 이거. 자, 이거 뭔 꽃이고, 이거.
장미,
그래, 포항시화가 장미 아이가. 얘는 누구?
싱아달, 연어, 새우,
새우, 연어. 어, 이 포항 동해안의 어, 상징적인 인물들 아이가. 어? 신라시대 때 아달라 왕 때, 어? 이 연오랑이 바닷가 고기 잡으러 갔다가, 어? 바위를 떡 탔는데 갑자기 바위가 움직여 뺐어. 그래가 바위 타고 일본까지 갔는 거라. 우리 포항의 서핑의 역사가 신라시대 때부터 있었다는 거지. 어? 그때 당시에 서핑보드 없는데 연오랑이 바위 타고 일본까지 이래 안 갔빼나. 어? 그래가 세호가 연어 어딨노 이러다가 어 바위가 하나 딱 있는 거라.
어딨노?
그래가 그 바위에 탁 올라가 연어 이랬는데 바위가 움직였구나. 최초의 여성 서퍼 아이가 세호가. 어? 그래가 바위 타고 또 연어.
이 포스코, 응? 포스코 이게 대한민국 발전의 원동력 아이가. 뭐고?
어, 깜짝이야.
저쪽에 우와, 또 저 놀이기구가 저거 뭐고? 니 저 이름 아나? 어디 갔노?
스카이워크.
스페이스 워크 아이고?
스카이.
스페이스 워크일걸?
스페이스 워크예요?
그럴 거라마.
스카이워크 아니에요?
그러면 니는 스카이워크고 나는 스페이스 워크고, 내가 이기면 알았다.
가보자.
가는데 내가 이기면 내 먹고 싶은 거 사둬.
어, 알았어요.
내 뭐 먹고 싶은 거 같노?
토마호크 아까 얘기하셨었는데.
돈 먹고 사줄 끼가? 그건 좀 안 되잖아.
한 사장님한테 전화해보고.
아니다, 그거는 너무 복잡하니까 그냥 오늘 고기 사둬.
어.
나 오늘 고기 먹고 싶다. 잘도 포항시에서 이름 그래 단순하게 지었겠다.
와우. 포항 사람은 도리어.
하늘도 맑고 땅도 맑고 이칠주 안녕하세요. 여 스페이스워크 갔다 오셨는겨?
볼만해요.
아, 무섭진 않고요.
뭐 무서우면 약간은 저 같은 거는 모르고.
아, 아, 한 개도 안 무서웠어요. 어디 공수부대 나왔는겨? 그건 아니고. 아, 어, 이제 운동 갔다 가시는구나. 예. 아이고, 하여튼 건강하시고, 예, 식사 맛있게 하이세요. 예, 예. 하여튼 밥 굶으면 안 됩니다. 몸이 상당히 탄탄하고 좋네. 예, 요 한 만져보면 안 되지? 와, 아이고, 야, 몸이 이칠 탄탄하다. 어? 포항 남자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여러분. 예, 밥 잘 먹어. 자, 오늘 밥 잘, 예, 식사 잘 하시세요.
잘 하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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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일로 가, 스페이스워크. 무섭겠다, 올라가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 스페이스워크 갔다 왔는겨?
예, 죽입니다.
죽이는겨?
예, 죽입니다.
죽이는겨?
예, 죽입니다.
아이고, 근데 포항 사람들이가, 대구 사람이가, 예.
아니, 저 대구 사람입니다.
말투가 약간 부산 같노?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대구 사람입니다.
대구 사람.
예, 죽입니다.
어.
한번 가보십시오.
아, 죽이는겨? 예, 알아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야, 이야, 이 봐봐라, 이거. 이거 쫙. 소독제 요래 발라. 꼼꼼히 발라. 이래. 얼굴에는 바르면 따갑다. <laughs> 자, 이제 올라간다. 자, 올라가 보자. 안녕하세요. 그래, 너가 밥 먹나? 안 무섭나? 아이고, 너가 용기 있네. 응? 안 무서워요? 아이고, 용기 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야, 이거 뭐, 상당히 재밌어 보인다. 뭐가? 내가, 내가, 여러분, 여 꼭대기 올라갈까 많이 흔들린다. 아마 설계가 잘 됐는 것 같아요. 예. 내가 무서워갖고 난간 잡았거든. 내가 원래 겁 많은데 용기 있는 사람들은 이제 와도 됐다. 경치가 끝내준다. 에이? 무섭나 감독? 어떻노? 와, 다 용기 있다, 용기 있어.
엄마, 우와, 엄마.
야, 피디야, 여기서 엄마 찾아봐요. 엄마 안 온다. 아이고, 시원해. 예, 막 포항 탁 트여가 좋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는겨?
네, 혹시 물에 물어 가야지.
뭐래? 어디, 근데 포항 사람인겨?
예.
아이고, 따님인가 봐.
네.
상당히 미인이세. 예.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겁도 안 내고 이래. 한번 잘 돌아보소. 예. 안녕하세요.
대시장 나오시는 거 봤는데, 예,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아이고, 고맙니다. 예. 대시장 나올 때 내 몸이 너무 커져가야. 실제로 보니까 어떤겨?
그때 마스크 벗어보니까 할배던데요.
할배라고.
예.
이거 완전 절단 났네.
<laughs>
어? 비밀이디.
예, 알았.
난 할매라. 예.
예, 아이, 고생 많으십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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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너가 예쁘다. 하나. 오늘 스페이스 워크에 왔는데, 여 꼭대기 좀 되는데, 바람이 상당히 많이 불고, 그런데 우리 포항 영일만이 탁 트이게 잘 빕니다, 여러분. 그러고 옛날에 이거 다 산이고 했는데, 이제 아파트 다 들어서고 이래가 현대의 포항을 한 번에 볼 수 있고, 토백이로서 또 과거 포항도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여튼 좋으니까 한번 다 와봤어. 예, 바람 많이 불어가 흔들거리긴 한데 시원하다. 그러고 꼭 밥 먹고 왔네. 아이고, 이제 빨리 자, 이제 밥 먹자. 아이고, 여, 저 회무침 왔네. 사장님요. 예, 예, 주문 좀 하시다.
뭘로 드릴까요?
예, 여, 이 집에 뭐 제일 맛있는 게 뭐가 있니까?
뭐 등푸른 생선 무침회가 제일 맛있어요.
아, 등푸른 생선 무침에. 어.
오징어랑 같이 섞어 드시면은 식감도 좋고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등푸른 회는 고소한 데다가, 예, 오징어 회는 또, 예, 예, 오독오독 하니까네. 섞어 먹으면 더 고소하고 오독하고 맛있다. 예, 그럼 그걸로 주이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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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많지, 이, 이 버섯이 맛있다고. 이거 메르, 메르치.
자,
와, 짜나, 어?
무침회 나왔습니다.
아이고, 무침에 나왔네. 이야, 이야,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냄새가 억수로 좋네. 사장님요.
예.
그 이 횟집 자체가 이게 되게 이름이 있거든요.
예, 예.
유명한데 이거 몇 년 하셨지요?
지금 십구 년째 하고 있습니다.
십구 년째.
예, 예.
오, 본인이 직접 계속 운영을 하셨는겨?
제가, 제, 예, 직접 제가 다 운영을 했습니다.
아, 회도 직접 다 치시고요.
직접 다 합니다.
이야, 손 한번 보시다.
<laughs> 예.
이 사장님이 직접 회 치시는 손, 얼마나 이 멋진 손인겨. 예. 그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이래 업하시기 많이 안 힘들어요? 어때요?
어, 아무래도 뭐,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즘은 매장에 오시는 분들보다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해서 가시는 분들이, 예.
아, 아, 이게 뭐, 와, 이게 있는가 했, 이게 다 포장이구나.
<laughs> 예, 포장으로 이래 많이 나오죠.
그러면 포항 내 말고 이제 외로도 많이 가는 모양이네요.
많이 갑니다. 많이 갑니다. 예.
아, 그래요. 이 시기는 어렵지만 하여튼 잘 우리 견대가, 예, 나중에 더 크게 하고 더 오래 견디시길 바라겠습니다.
덕분에. 예. 예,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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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요, 요렇게 묻히신 다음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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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접 뿌려주이소. 예. 예, 아무래도 사장님이 직접 뿌려주는 게 제일 안 맛있겠는겨.
예.
예.
요렇게 묻히신 다음에,
예.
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비비시면 됩니다. 손으로 하지 마시고, 요렇게 하시면은 뜨거운 이제 열기가 안 전달이 안 돼서, 요 간은 아무래도 이제 사람 입맛이 다 다르다 보니까 여기서 조금 약하게 묻히신 다음에 한번 드셔보, 드셔보시고 모자린다 싶으면 좀 더 넣으시고.
아, 예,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예. 어, 살살 비벼가면서, 예, 예. 아,
회는 뭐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겠습니다만 밥하고 먹을 때 제일 맛있습니다.
아, 그래요?
밥과 같이 먹을 때 제일 맛있습니다.
예. 그럼 내, 어, 밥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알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예, 예, 예. 사장님은 근데 식사하셨는겨?
예, 밥 먹었습니다. <laughs> 식사하시죠.
필히 밥 잡숫고 일해야 되리데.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자, 보자. 이야, 이 회 봐라, 이거. 이마 이래, 응? 예쁘게 잘 무쳤다. 하, 고소하게 참기름 냄새도 나고요. 예. 갖은 야채 냄새도 이래 좋습니다. 요거 아마, 요, 뭐, 청어지 싶은데, 이게. 예. 사장님, 이거 청어 맞는겨?
청어, 오늘 청어랑 히라스랑 섞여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히, 히라스 뭐, 방어, 방어라 하자.
뭐라고요? 청, 히라스. 아, 방어.
방어라 하자. 예.
그렇지, 요새 방어철이니까네.
<laughs> 예.
어, 어, 어. 음. 청어하고 방어가 섞여 있다 하네요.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역시, 음. 여러분들 뭐 포항 와가 뭐 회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이 타지에 계신 분들 혹시 오시면 이 회 무침 한번 잡숴보면은 제일로, 예, 맛있고 좋고 꼬시고 좋아요. 예.
맞지 마세요. 진짜 빡세도 이거.
음, 사장님이 아까 그랬잖아. 이 회무침은 밥하고 먹는 게 제일 맛있다고. 진짜 맛있네. 뭐 안 먹어보면 뭐 모른다. 와가 그냥 한번 잡숴보소. 예. 아, 오늘 지금 내가 나와 있는 데는 이 어디고? 동빈부두거든. 동빈부두. 여 맞은편에는 송도 조선소가 있고, 또 여는 어선들이 쫙 즐비해가 있습니다. 이 포항어업의 산지입니다. 여가 포항 시내 어업의 산지인데, 아, 동빈동 하니까 또 옛날 생각나네. 동빈동에 선창갈매기라고 있었는데 옛날 이 주먹 좀 쓰는 오빠야들 있었는데 그 생각도 나고, 하여튼 오늘 막 밥도 잘 먹고 또 포항의 명소인 스페이스 워크도 잘 갔다 왔고, 우리 피디 겁 많은 것도 알았고, 어? 또 우리 카메라 감독하고 오늘 참 재밌었습니다. 이 전화 좀 받아라. 중요한 말을 하는데 와 전화가 오노 이거. 어? 하여튼 여러분들 밥 잘 먹고 나도 밥 잘 먹고, 제일 중요한 건 뭐고? 건강한 거. 또 밥뭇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내 포항의 맛 제대로 보여줄게요.